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시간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을 가장 기뻐하세요. 자, 친구들, Thanksgiving 잘 보냈나요?
네, 전도사님. 저는 가족들이랑 맛있는 터키도 먹고 펌킨 파이도 먹었어요.
우와, 재밌었겠다. 그런데 복음아, 한 가지 중요한 것도 잊지 않았겠죠?
그럼요. 하나님께 감사도 많이 많이 했어요.
잘했어요, 복음이. 우리 친구들도 잘했을 거라 믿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신나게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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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배드릴 때 필요한 것이 세 가지 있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다 가지고 있죠? 두 번째, 성경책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도 다 가지고 있죠? 세 번째, 헌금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Stand up.
Jesus.
Let's praise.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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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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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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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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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One, two, three, four. Come on. Are you ready, everybody? Here we go. Everybody get down low. Oh, oh, oh. You can go even lower. Here we go. Everybody jump up high. Come on, jump up. I know you can jump even higher. Come on, let's shout as loud as we can shout. Woo!
God is here right now. Yes, He's here without a doubt. Yeah, He is always with us through every up and down. He will never leave us. He'll always be around. He's the one, the one we can trust. God will always be with us. God will always be with us. Yeah! Now you ready to spin around? Come on, everybody. Here we go. Everybody spin around. <laughs> Yeah! I dare you to spin much faster. Now there you go. Everybody wave your hands. Come on, let me see your hands in the air. See who can wave the fastest. Come on, let's shout as loud as we can shout. God is here right now. Yes, He's here without a doubt. Yeah, He is always with us through every up and down. He will never leave us. He'll always be around. He's the one, oh, the one that we can trust. God will always be with us. Yeah, yeah, yeah. He is always with us through every up and down. He will never leave us. He'll always be around. He's the one, oh, the one that we can trust. God will always be with us. God will always be with us. God will always be with us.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버니, 아버니, 있는 사형의 그 and 두나무 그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이번 주에는 요셉을 만날 거예요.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어요. 요셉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 속으로 슝슝 들어가 보아요. 오늘 말씀은 요셉이 형들을 용서했어요 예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이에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야곱에게는 아들이 많았어요. 그 중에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은 야곱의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형들은 자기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이르고 예쁜 옷을 입고 다니는 요셉을 미워했어요. 어느 날 요셉은 형들에게 지난밤 꾸었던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형님들, 들어보세요. 제가 꿈을 꾸었는데 제가 묶은 곡식단이 우뚝 서더니 형들의 단이 저의 단에게 절을 했어요. 또 꿈을 꾸었는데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저에게 절을 했어요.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화를 냈어요. 내가 우리의 왕이라도 된다는 거야? 내가 우리를 다스리기라도 한단 말이야? 형들은 요셉을 더욱 미워했어요. 어느 날 형들은 들판에 있는 큰 구덩이에 요셉을 빠뜨렸어요.
우리가 너에게 절을 한다고? 내가 꾼 꿈이 이루어지나 보자. 요셉은 엉엉 울면서 말했어요. 형님들, 저를 꺼내주세요. 하지만 형들은 들은 채도 하지 않았어요. 그때 마침 이스마엘 상인들이 지나가자 형들은 말했어요. 저 상인에게 요셉을 팔아넘기자. 그래, 그러는 게 좋겠어. 형들은 은 스무 개를 받고 요셉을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갔어요. 요셉은 낯선 곳에서 보디발이 시키는 일을 해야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 하는 일들이 잘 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셨어요. 보디발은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우리 집에 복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요셉에게 더 많은 일들을 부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나쁜 일을 함께 저지르자고 말했어요. 그건 나쁜 일이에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죄를 짓겠어요. 요셉이 자기의 말대로 하지 않자 보디발의 아내는 화가 났어요. 그래서 거짓말을 해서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감옥에 있는 요셉과 함께 하시며 돌보아 주셨어요. 감옥의 간수장은 요셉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요셉의 하는 일은 다 잘 되는구나. 간수장은 요셉에게 많은 일을 부탁했어요. 어느 날 감옥에 갇혀있던 바로 왕의 두 신하가 꿈을 꾸었어요. 요셉은 그들에게 꿈의 뜻을 알려주었어요. 요셉의 말대로 한 신하가 죽게 되고 다른 한 신하는 다시 바로 왕 앞에서 일을 하게 되었어요. 이 년이 지난 후 바로 왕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요셉을 알고 있던 그 신하는 바로 왕에게 요셉을 부르자고 이야기했어요. 바로 왕은 요셉을 불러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강가에 일곱 마리의 살찐 암소가 있었는데 일곱 마리의 마른 암소가 나타나더니 살찐 암소를 잡아먹어 버렸다. 그리고 또 꿈을 꾸었는데 마른 이삭 일곱 개가 잘 익은 일곱 개의 이삭을 삼켜버렸지.
요셉은 꿈의 뜻을 알려주었어요. 애굽에 칠 년 동안 풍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뒤 칠 년 동안 흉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혜로운 사람을 뽑으셔서 앞으로의 일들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바로 왕은 요셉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꿈의 뜻을 알게 하셨구나. 내가 너를 애굽의 총리로 세우겠다. 바로 왕은 요셉에게 목걸이와 반지, 멋진 옷을 주었어요. 요셉은 애굽을 다스리는 총리가 되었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지혜로 애굽을 잘 다스렸어요. 흉년이 되어 먹을 것이 없어지자 요셉은 풍년이었을 때 모아두었던 곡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다른 지역에 살던 사람들도 먹을 것을 구하려고 요셉을 찾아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요셉을 통해 목숨을 구할 수 있었어요. 가나안에 살던 요셉의 형들도 먹을 것을 구하러 애굽에 왔어요. 형들은 요셉인지 모르고 절을 하며 말했어요. 먹을 것을 사러 왔습니다. 저희에게도 먹을 것을 주십시오. 요셉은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저예요. 요셉이에요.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십니까? 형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을 생각하며 총리가 된 요셉에게 미안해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이 저를 이곳에 팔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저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곳에 보내셨어요. 요셉과 형들은 서로 껴안고 엉엉 울었어요. 요셉은 가족들을 애굽으로 불렀어요. 가족들은 요셉을 통해 목숨을 구할 수 있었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어요. 요셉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형들을 용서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요셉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들을 용서하는 귀한 믿음을 갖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세요. 그렇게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믿음의 친구들 되어요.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말씀.
할렐루야 여기 감사하다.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이다. 시편 백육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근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편 삼십육 편 삼십육 편 일 절 말씀 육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시편 백육삼 절 말씀. 됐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이다. 시편 백육 절 말씀.
자, 친구들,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며 준비한 예물 드릴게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자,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친 후 자녀를 안고 축복기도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복음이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며 요셉을 통해 하나님께서 온 생명을 구원하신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복음이도 요셉처럼 자라나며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을 얻게 해주세요. 복음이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도 놀라운 구원의 뜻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세요. 복음이가 요셉처럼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